무선통신보조설비의 화재안전성능기준 NFPC 505. 제1조 목적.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하 법이라 한다. 제2조 제1항 제6호 가목에 따라 소방청장에게 위임한 사항 중 소화활동 설비인 무선통신보조설비의 성능 기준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2조적 용범위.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하 0이라 한다. 별표 4. 제5호 마목에 따른 무선통신보조설비의 설치 및 관리에 대해 적용한다. 제3조정의 이 기준에서 사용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1. 누설동축 케이블이란 동축 케이블의 외부 도체에 가느다란 홈을 만들어서 전파가 외부로 새어나갈 수 있도록 한 케이블을 말한다. 2. 분배기란 신호의 전송로가 분기되는 장소에 설치하는 것으로 임피던스 매칭과 신호 균등 분배를 위해 사용하는 장치를 말한다. 3. 분파기란 서로 다른 주파수에 합성된 신호를 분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장치를 말한다. 4. 혼합기란 둘 이상의 입력 신호를 원하는 비율로 조합한 출력이 발생하도록 하는 장치를 말한다. 5. 증폭기란 전압 전류의 진폭을 늘려 감도 등을 개선하는 장치를 말한다. 6. 무선 중계기란 안테나를 통하여 수신된 무전기 신호를 증폭한 후 음영지역에 재방사하여 무전기 상호간 송수신이 가능하도록 하는 장치를 말한다. 7. 옥외 안테나란 감시 제어반 등에 설치된 무선 중계기의 입력과 출력 포트에 연결되어 송수신 신호를 원활하게 방사 수신하기 위해 옥외에 설치하는 장치를 말한다. 제4조 설치 제외 지하층으로서 특정 소방 대상물의 바닥 부분 이면 이상이 지표면과 동일하거나 지표면으로부터의 깊이가 1m 이하인 경우에는 해당 층에 한해 무선통신 보조 설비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제5조 누설동축 케이블 등 무선통신 보조 설비의 누설동축 케이블 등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1. 소방전용 주파수대에서 전파의 전송 또는 복사에 적합한 것으로서 소방전용의 것으로 할 것. 2. 누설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 또는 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로 구성할 것. 3. 누설동축 케이블 및 동축 케이블은 불연 또는 난연성의 것으로서 습기 등의 환경 조건에 따라 전기의 특성이 변질되지 않는 것으로 하고 노출하여 설치한 경우에는 피난 및 통행에 장애가 없도록 할 것. 4. 누설동축 케이블 및 동축 케이블은 화재에 따라 해당 케이블의 피복이 소실된 경우에 케이블 본체가 떨어지지 않도록 4m 이내마다 금속재 또는 자기재 등의 지지금구로 벽, 천장, 기둥 등에 견고하게 고정할 것. 5. 누설동축 케이블 및 안테나는 금속판 또는 고압의 전로에 의해 그 기능에 장애가 발생되지 않는 위치에 설치할 것. 6. 누설동축 케이블의 끝부분에는 무반사 종단 저항을 견고하게 설치할 것. 누설동축 케이블 또는 동축 케이블의 임피던스는 55옴으로 하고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 분배기 기타의 장치는 해당 임피던스에 적합한 것으로 해야 한다. 무선통신 보조설비는 누설동축 케이블 또는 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가 설치된 층은 모든 부분 계단실, 승강기, 별도 구획된 실 포함해서 유효하게 통신이 가능하도록 설치해야 한다. 제6조 옥외 안테나, 옥외 안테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1. 건축물, 지하가, 터널 또는 공동구의 출입구 및 출입구 인근에서 통신이 가능한 장소에 설치할 것. 2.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 안테나로 인한 통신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설치할 것. 3. 옥외 안테나는 견고하게 파손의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하고 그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에 무선통신 보조설비 안테나라는 표시와 함께 통신 가능 거리를 표시한 표지를 설치할 것. 4. 수신기가 설치된 장소 등 사람이 상시 근무하는 장소에는 옥외 안테나의 위치가 모두 표시된 옥외 안테나 위치 표시도를 비치할 것. 제7조 분배기 등 분배기 분파기 및 혼합기 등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1. 먼지 습기 및 부식 등에 따라 기능의 이상을 가져오지 않도록 할 것. 2. 임피던스는 55의 것으로 할 것. 3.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제8조 증폭기 등 증폭기 및 무선 중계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1. 상용 전원은 전기가 정상적으로 공급되는 축전지설비, 전기 저장장치 또는 교류전압의 옥내 간선으로 하고 전원까지의 배선은 전용으로 하며 증폭기 전면에는 전원의 정상 여부를 표시할 수 있는 장치를 설치할 것. 2. 증폭기에는 비상전원이 부착된 것으로 하고 해당 비상전원 용량은 무선통신 보조설비를 유효하게 30분 이상 작동시킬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3. 증폭기 및 무선 중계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전파법 제58조 2에 따른 적합성 평가를 받은 제품으로 설치하고 임의로 변경하지 않도록 할 것. 4. 디지털 방식의 무전기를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설치할 것.
제9조 설치관리 기준의 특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기존 건축물이 증축, 개축, 대수선되거나 용도 변경되는 경우에 있어서 이 기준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해당 건축물에 설치해야 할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배관 배선 등의 공사가 현저하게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설비의 기능 및 사용에 지장이 없는 범위 안에서 이 기준의 일부를 적용하지 아니할 수 있다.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 NFPC 505 제1조 목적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하 법이라 한다. 제2조 제1항 제6호 가목에 따라 소방청장에게 위임한 사항 중 소화활동 설비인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성능 기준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2조적 용범위 이 기준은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하 0이라 한다. 별표 4. 제5호 마목에 따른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설치 및 관리에 대해 적용한다. 제3조정의 이 기준에서 사용되는 용어의 정의는 다음과 같다. 1. 누설동축 케이블이란 동축 케이블의 외부 도체에 가느다란 홈을 만들어서 전파가 외부로 새어나갈 수 있도록 한 케이블을 말한다. 2. 분배기란 신호의 전송로가 분기되는 장소에 설치하는 것으로 임피던스 매칭과 신호 균등 분배를 위해 사용하는 장치를 말한다. 3. 분파기란 서로 다른 주파수에 합성된 신호를 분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장치를 말한다. 4. 혼합기란 둘 이상의 입력 신호를 원하는 비율로 조합한 출력이 발생하도록 하는 장치를 말한다. 5. 증폭기란 전압 전류의 진폭을 늘려 감도 등을 개선하는 장치를 말한다. 6. 무선중계기란 안테나를 통하여 수신된 무전기 신호를 증폭한 후 음영지역에 재방사하여 무전기 상호간 송수신이 가능하도록 하는 장치를 말한다. 7. 옥외 안테나란 감시 제어반 등에 설치된 무선중계기의 입력과 출력 포트에 연결되어 송수신 신호를 원활하게 방사수신하기 위해 옥외에 설치하는 장치를 말한다. 제4조설치 제외 지하층으로서 특정 소방 대상물의 바닥 부분이면 이상이 지표면과 동일하거나 지표면으로부터의 깊이가 1m 이하인 경우에는 해당 층에 한해 무선통신 보조설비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다. 제5조 누설동축 케이블 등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누설동축 케이블 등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1. 소방 전용 주파수대에서 전파의 전송 또는 복사에 적합한 것으로서 소방 전용의 것으로 할 것. 2. 누설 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 또는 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로 구성할 것. 3. 누설 동축 케이블 및 동축 케이블은 불연 또는 난연성의 것으로서 습기 등의 환경 조건에 따라 전기의 특성이 변질되지 않는 것으로 하고 노출하여 설치한 경우에는 피난 및 통행에 장애가 없도록 할 것. 4. 누설 동축 케이블 및 동축 케이블은 화재에 따라 해당 케이블의 피복이 소실된 경우에 케이블 본체가 떨어지지 않도록 4m 이내마다 금속재 또는 자기재 등의 지지금구로 벽, 천장, 기둥 등에 견고하게 고정할 것. 5. 누설 동축 케이블 및 안테나는 금속판 또는 고압의 전로에 의해 그 기능에 장애가 발생되지 않는 위치에 설치할 것. 6. 누설 동축 케이블의 끝부분에는 무반사 종단 저항을 견고하게 설치할 것. 누설 동축 케이블 또는 동축 케이블의 임피던스는 55옴으로 하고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 분배기 기타의 장치는 해당 임피던스에 적합한 것으로 해야 한다. 무선통신 보조설비는 누설 동축 케이블 또는 동축 케이블과 이에 접속하는 안테나가 설치된 층은 모든 부분 계단실, 승강기, 별도 구획된 실 포함해서 유효하게 통신이 가능하도록 설치해야 한다. 제6조 옥외 안테나, 옥외 안테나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1. 건축물, 지하가, 터널 또는 공동구의 출입구 및 출입구 인근에서 통신이 가능한 장소에 설치할 것. 2. 다른 용도로 사용되는 안테나로 인한 통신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설치할 것. 3. 옥외 안테나는 견고하게 파손의 우려가 없는 곳에 설치하고 그 가까운 곳에 보기 쉬운 곳에 무선통신 보조설비 안테나라는 표시와 함께 통신 가능 거리를 표시한 표지를 설치할 것. 4. 수신기가 설치된 장소 등 사람이 상시 근무하는 장소에는 옥외 안테나의 위치가 모두 표시된 옥외 안테나 위치 표시도를 비치할 것. 제7조 분배기 등 분배기 분파기 및 혼합기 등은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1. 먼지 습기 및 부식 등에 따라 기능의 이상을 가져오지 않도록 할 것. 2. 임피던스는 55의 것으로 할 것. 3. 점검에 편리하고 화재 등의 재해로 인한 피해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할 것.
제8조 증폭기 등 증폭기 및 무선 중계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다음 각 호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1. 상용 전원은 전기가 정상적으로 공급되는 축전지설비, 전기 저장장치 또는 교류전압의 옥내 간선으로 하고 전원까지의 배선은 전용으로 하며 증폭기 전면에는 전원의 정상 여부를 표시할 수 있는 장치를 설치할 것. 2. 증폭기에는 비상전원이 부착된 것으로 하고 해당 비상전원 용량은 무선통신 보조설비를 유효하게 30분 이상 작동시킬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3. 증폭기 및 무선중계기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전파법 제58조 2에 따른 적합성 평가를 받은 제품으로 설치하고 임의로 변경하지 않도록 할 것. 4. 디지털 방식의 무전기를 사용하는데 지장이 없도록 설치할 것. 제9조 설치관리 기준의 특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은 기존 건축물이 증축, 개축, 대수선되거나 용도 변경되는 경우에 있어서 이 기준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해당 건축물에 설치해야 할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배관 배선 등의 공사가 현저하게 곤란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설비의 기능 및 사용에 지장이 없는 범위 안에서 이 기준의 일부를 적용하지 아니할 수 있다.